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채은 전문가입니다. 요즘 삼성SDI 차트 보시면 단기 급등 이후에 한 템포 쉬어가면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과 하락에 대한 긴장감이 동시에 드실 텐데요. 확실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요. 지금 흐름은 상승 추세 끝이 아니라 더 강한 상승을 위한 준비 단계라는 점입니다. 최근 ESS 시장의 호재가 이어지고 삼성 에스디아이의 경쟁력도 꾸준히 강화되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상승 모멘텀을 쉽게 정리하고 끝에는 기술적 분석까지 확인을 해볼 겁니다. 보시고 나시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실 거예요. 시청 전에는 좋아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 요즘 자금의 축이 AI 인프라로 쏠리면서 전력 피크를 받쳐줄 ESS 수요가 눈에 띄게 커지고 있는데요. 증권가도 에이아이발 전력 수요 확대로 인한 ESS 투자 가속 연결고리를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둔화와 달리 이에스에스는 성장세가 견조하다는 리포트와 기사들이 연이어 나오죠. 결국 삼성 에스디아이에는 AI 인프라 확대로 인한 구조적인 수요가 붙고 있습니다. 만약 이렇게 ESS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는데 경쟁력이 부족하다면 그림의 떡이겠죠. 하지만 삼성 에스디아이는 다릅니다. ESS 중앙계약시장 일 차 입찰에서 경쟁사인 엘지엔솔과 에스케이온을 제치고 약 칠십육 퍼센트를 쓸어담으면서 수주전에서 승리를 따냈죠. 삼성 에스디아이의 ESS 기술력과 가격 경쟁력을 높게 평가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곧 ESS 중앙계약시장 이 차 입찰도 예정이 돼 있는데요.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에너지 분야 안전관리를 총괄하는 공공기관인 한국전기안전공사와 엠오유를 체결했다고 발표를 했죠. 이를 통해서 제품 안전성을 한층 강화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이 차 수주전도 삼성 에스디아이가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린 모멘텀을 바탕으로 주가 흐름을 기술적인 분석으로 간단히 점검을 해볼 텐데요. 다만 지금은 여러분들의 평단가 정보를 알 수가 없어서 시청자분들 고려한 맞춤 매매 전략을 제시까지 해드리기에는 다소 한계가 있습니다. 유튜브 댓글창에 그래서 평단가를 남겨주시면 구체적인 대응 포인트를 정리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영상 제작에도 적극 반영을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우선 차트를 보시면 과거 일목균형표 구름대를 상향 돌파하면서 기대감이 커졌는데요. 구름대는 매물대, 즉 저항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구름대 돌파는 상승 초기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곧바로 장기 이평선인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한 차례 저항을 받았죠. 이때 많은 분들이 실망하시고 또 답답하셨을 텐데요. 그 뒤로 주가가 조정과 횡보를 보이다가 최근 다시 강한 수급이 유입되면서 이백이십사 일선 돌파와 동시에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차트를 조금 더 넓게 바라보겠습니다. 자, 지금 주가 흐름처럼 단기 급등 뒤에 조정, 횡보 구간을 통해서 상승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단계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머리로는 이해를 해도 막상 조정이 연출되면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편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기준선을 제시해 드릴 건데요. 자, 보시면 과거 이십사에서 이십오만 원 사이에 주가 횡보 구간이 있었습니다. 이는 곧 그 범위에 매물이 많이 쌓여 있다는 의미인데요. 그래서 이 구간은 앞으로 단단한 지지선 역할을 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가 하락이 나오더라도 이 이십사만 원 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비교적 편안하게 흐름을 지켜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삼성 에스디아이의 기술적 흐름을 점검해 봤는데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중장기적으로 글로벌 top tier로 도약할 기술력과 또 생산 체계를 보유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최근 주가 흐름만 보고 성급하게 매도를 하시는 건 절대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앞으로는 수주와 정책 이슈에 따라서 빠르게 주가 변동성이 커지면서 우상향을 보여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타이밍을 놓치기 쉬운 국면인데요. 그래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